안녕하세요, 시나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스티어링입니다. 이 전 영상에 제가 무엇을 이야기했냐? 브레이크를 얘기했습니다. 브레이크는 풀로 밟는다. 오늘의 영상은 브레이크를 했을 때 스티어링은 일자다. 아주 간단하죠? 브레이크를 밟을 때 스티어링을 돌리지 말아라 라는 게 오늘 내용이에요. 그래서 어떤 식으로 브레이크를 밟게 되냐면, 이제 한번 브레이크를 밟아보도록 할게요. 지금 앞에서 어디선가 브레이크를 밟아야 된단 말이야. 내가 브레이크를 밟을 때 이렇게 스티어링 가만히 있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일자로 브레이크를 밟으세요. 다시 한번 가다가 브레이크를 밟을 때 이 상태로 밟는 겁니다. 간단하죠? 이게 오늘 내용의 끝이에요. 요번 내용이 끝입니다. 아주 간단합니다. 일자로 브레이크 이렇게 밟으시면 돼요. 그리고 그 다음에 턴을 해야 돼요. 우선은 그러니까 여러분이 안전하게 달릴 수 있는 그날까지. 허접한 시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